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오 방송 시작합니다. 오늘도 하루가 이렇게 갔네요. 이벤트 업데이트된 거 공지가 4개로 줄었네. 이제 또 새로 업데이트 되겠죠? 쇼나곤이 아직 한참 남아있긴 한데 정월 대보름 기념 캠페인도 있고 15일날 금방 되겠네요. 15일날 막간의 이야기라 헌팅 퀘스트 하면 나와있는데 2월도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성전석 2개 모아서 602개 됐고요. <laughs> 오늘 좋은 일이 있었어요. 게임에서만. 제 극 오브 파볼 오브 소서가 이제 냉기참을 많이 먹어갖고 방송하시는 분들 도움을 받아갖고 냉기참을 저렴하게 구해갖고 이제 프로즌 오브 데미지가 8324, 2400씩 나오게 됐습니다. 너무 좋아요. 이걸로 또 카생 열심히 돌아갖고 다이어뎀 먹어야지. 이때까지 사냥하면서 먹었던 룬이나 번개참 같은 것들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됐어요. 트레이드 하는데. 이렇게 하면 됐고, 오늘 거 돌았거든요. 근데 오늘 거 이거를 다 돌아야 된다는 건가? 반짝반짝 소시 부문 텐션 업업 이걸 돌아야 되는 건가? 일단 4일차 때까지는 안 쓰고 있거든요. 존버충님 거 하나 쓰자. 하나 가져가세요. 나도 초콜릿 좀 줘. <laughs> 난 왜 초콜릿이 안 들어오냐? 아, 나 참. 나도 초콜릿 좀 주세요, 여러분. <laughs> 내 스카디 좀 데려가.
決めたよ。
딴딴딴딴.
お前は我が城の影に溶けるしかなかろう。
아니, 사무실에서 했어요, 회고를. 근데 AP가 또 금세 다 찼네.
静か命令とな。
기본으로 AP 녹일 만큼 돌아줬거든요, 2시쯤에. 게임 접속해보니까 또 다 차있네요. 신기해라. 예, 유감스럽게 또 오늘은 아무 일도 안 됐습니다. 오히려 부업이 더 잘 돼갖고 국장님이 신나갖고 막 나한테 전화해갖고 막 자랑하고 막 보도자료가 너무 잘 나온다고, 혹시 비사, B, B, V야, B야, B일 거야.
こういうこともできる。こういうこともできる。本業はない。
B사한테 뭐 얘기한 거 있냐고 막 얘기하면서 사업이 잘 되니까 너무 좋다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좋아하시더라고. 그래서 국장님이 잘 되면 나도 잘 되는 거니까 제가 바라는 거는 공식 기자증이라고 해야 돼. 기자 인증 그거를 도와주는 거 그거고, 잘 됐어요.
本当の
이대로 잘 되면 나야 좋지.
始まりは独身、広がりは無限。
오케이.
すべて 我が心臓に収まります。
근데 본업이 안 돼. 본업이 수익이 안 나와 지금.
オディンシグラクエーター。
사람들이 다 안 한다고, 고객들이 다 안 한다고 해갖고 어떻게 해야 될지 되게 고민 중입니다. 원래 자기 일이 잘 되면은 신나나 봐. 막 되게 좋아하시던데.
耐えてみせて。
전화하시면서 막 되게 들떠 있으셨어.
古きルーンよ。
근데 본업이 그렇게 잘 돼야 되는데 아쉽다 진짜. 저 왜
静かにして うるさい。
말하면서 하느라 또 이상하게 써버렸어 버프를. 그냥 그럭저럭 넘어가라.
これが本当の私。始まりは独身、広がり は無限。
어린슈를 좋아하는 것보다는 어린슈를 앞으로 계속 써야 되는데 각인도 그렇고 저거 뭐야
すべて我が心臓に収まります。 オディンシグラクエーター。
인연 레벨이 이제 6이에요. 6. 어린슈 인연 레벨 빨리 올려주려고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私は原始宇宙から来た女神。一時の勝利など嬉しくもなくもないわ。
오늘은 소서리스가 냉기참을 3개나 먹어갖고 엄청나게 세졌기 때문에 기분 좋은 마음으로 카오스 생추어리를 뺑뺑이 돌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다리엘도 잡아주고.
真心のこもったチョ コレート、ありがたく受け取らないとね。
자, 초콜릿 하나 선물! 청박. 배드 엔딩 있는 그거면 좋겠다.
あ、マスターさん、もしよかった。
아, 이리아잖아. 이리아는 너무 착해서 배드 엔딩이 안 나올 거야.
なかなかうまくい
甘いに。
デザインです。
ルビーちゃんもちょっぴりお手伝いします。
だから余計に大変だった。はあ。そんなお姉さんに喜ん。
아, 너무 시시하다. 이리아는 한결같아갖고 배드 엔딩이 나올 그게 없어. 좀 위험한 서번트가 걸려야 돼.
ここにいた のね、マスター。
아이, 진짜. 바토리도
あたしなんかにもらっても、一生懸命頑張って。
잘하면 배드 엔딩 뜨나? 얘 노랫소리 들으면 배드 엔딩이잖아.
そうよ。なんだ。え？何を？それは、あたしだって、ステージのスポットライトもいいけど。
바토리도 통제가 잘 안 된다고 들었거든요. 막 피해 욕조에서 막 목욕하고 막
じゃあね、マスター。ありがと
지 멋대로 성격도 있어갖고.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아, 오늘은 제가 뭔가 할 얘기를 갖고 와야 된다고 어제 얘기를 했었는데 결국 똑같이 돼버렸네요.
う。はい、チョコ。
죄송합니다. 얘도 배드 엔딩이 나올 건덕지가 없잖아.
もう、メアリー？
その、
에이, 배드 엔딩이 걸려있는 애가 나와야 재밌는데 아쉽네요. 카마 기대하고 있습니다. 카마. 초콜릿을 선물해보라고요?
え、誰誰誰にあげんの？
저 하트 초콜릿이 하나도 없어갖고
大丈夫。あたしちゃん、ついてってあげる。来なくていい。
하나 선물해볼게요.
はい。
베디베어. 얘도 너무 착실해갖고 배드 엔딩이 나올 리가 없어.
本日もデイシフトでしょうか。連日。そういえば、どうでしょうか。無論。
제가 역해 여주인공이다 보니까 이제 남캐한테 선물을 주죠.
マスター。バレンタイン。はい。その名と行いが、セントバレンタイン、現代の極東に。ありがとう。しかし、本来、そんな私が。
아, 얘 너무 너무 <laughs> 순결해. 얘는 너무 깨끗하고 청렴해갖고 뭔가 배드 엔딩이 나올 건덕지가 없어.
ありがとうござ います。その、
아이, 재미도 없어 심지어. 아이, 닭살 돋아요 이거.
恥ずかしながら、私も、使え る者の身であ りながら、実質へ、私にも、マスター。
아, 이럴 때는 역캐를 하지 말고 남캐를 했어야 됐어. 아, 선물해주기는 스킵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못 견디겠네요. 이렇게 발렌타인 이벤트를 즐겨봤어요. 전 4일차 내일이나 내일 모레부터 빡세게 하려고 해요. 금요일날 저녁부터 빡세게 하던지 아니면 토요일 오전부터 빡세게 하던지 하려고 하고, 내일 공지 하나 있어요.
今 年も甘い予 感慣れた頃 ほど。
금요일날 공지. 제가 무슨 방송, 페스티벌 방송을 2일차까지 보기 때문에, 토요일날 일요일날 보기 때문에 제가 방송을 좀 늦게, 더 늦게 하거나 아니면 아침 일찍 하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페스티벌을 하거든요. 패스. 페고도 패스 있었잖아요. 그거 비슷하게 이제 게임도 패스를 하는데 그게 이번 주 토 일요일날 진행을 해요. 아, 네, 프리코네입니다. 아, <laughs> 제가 하는 게임이야 뻔하죠. 네. 프리코네 패스를 보기 때문에 2시부터 봐갖고 한 9시까지, 9시, 7시까지 뭐 한다고 하니까 그것 때문에 방송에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할 말을 오늘 해버렸네. 그래서 이해해 주십사 하고 저도 페고 패스가 빨리 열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또 말도 안 되는 초사기 성능 서번트가 나올까봐 겁나 두려운데 어쩔 수 없지 뭐. 성장석도 열심히 모으고 이벤트도 이제 열심히 진행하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오늘 우리 어머니 생신이어갖고 동생이 케이크 선물해주고 나도 치킨 사려고 했는데 어머니가 사지 말라고 해갖고 안 샀어. 파티했어야 되는데 파티. 치킨이나 족발 뭐 이런 거 사갖고 파티했어야 되는데 어머니가 지금 기뻐하셔갖고 아주 신나셔갖고 아주 좋아요. 저도 만족합니다. 케이크 비싸도 제일 좋은 것 같아. 여러분들도 부모님 생일 다 챙겨드리시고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네. 자기 가족이나 식구가 좋아하는 모습을 보는 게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 봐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3, 2, 1, 뿅뿅뿅뿅뿅뿅 뿅뿅뿅뿅.